저희도 이제 일단 뭐 개돼지라고 할게요. 개돼지니까 <laughs> 이해한다 칠게요. 이해한다 치는데 그래도 수수료 가져가면.
이제 엔씨소프트를 상대로 이제 고소를 하시게 되는 건가요?
리니지M 2억 스틸 사건 단체 소송단 모집 중. 과실 비율 따져보고 승패 예측 때려보고 2억짜리 아이템은 어디로 갔는가, 당사자 인터뷰와 함께 진행 상황 털어봅니다. BJ 창현은 가이아의 격노라는 아이템을 획득했습니다. 이게 시세가 2억이야. 리니지에서 비싼 템은 집행검 아니었니? 이 가이아의 격노도 동급템이거든. 요정 클래스 지존무기요. 그래서 별명이 뭐다? 집행활. BJ 창현은 이 템을 자신의 요정 캐릭터로 옮길 생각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리니지M은 개인 거래가 안 되잖아. 템 옮기려면 게임 내 거래소를 이용해야 되거든. 그는 시세보다 한참 싼 가격에 가이아의 격노를 판매 등록했어요. 그리고 요정 캐릭이 있는 계정으로 바로 구입할 계획이었겠지요. 근데 싼 가격이라니 얼마? 현금 1,000만원 정도에 해당하는 36만 다이아에 올렸어. 왜 더 싸게 올렸어? 거래 수수료? 괜히 제값에 올려서 수수료 많이 뗄 필요 없으니까 의 목적이겠지요. 그런데 왼손이 올리고 오른손이 사려던 그 새벽 찰나의 순간 거래소 등록과 동시에 다른 누군가가 낼름 사버린 거요. 인터셉트 당한 거지. 2억 원짜리를 누군가가 고작 1,000만 원에 득템해버린 겁니다. BJ 창현은 거래소 구입 매크로 유저의 소행일 가능성도 추측했는데요. 실제로 고가템의 이전 순간을 노리는 거래소 사냥꾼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매크로꾼의 소행이 됐든 템 이전 시점과 서버를 파악하고 있던 당사자의 관련인 소행이든 진짜 공교롭게도 1,000만원어치 다이아를 보유하고 있던 제3자가 딱 그 순간에 이게 웬 또? 하면서 클릭을 했든 진실이 뭐건 간에 1억 9천 날린 당사자 입장에선 황망하겠지요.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하잖아. 1대1 문의 넣어봤습니다만
네, NC 회신 왔고요. 복구해줄 수 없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똑같은 이제 매크로 형태의 이제 답변을 주셨어요.
거래 취소 불가, 매크로 사용 여부 확인 불가 라는 답변이 왔습니다. 근데 이건 대부분 예상하고 있었던 결과지요. 만약 NC에서 거래 취소시켜준다면 지금까지 유사 사례 경험자들이 다 들고 일어날 테니까요.
김택신이!
이번 건이 워낙 고가템이고 유명 BJ라 빅이슈가 된 거지 사실 처음 있는 일이 아니거든 또 이게. 게다가 그 집행활 구입자 입장에서 만약 거래 취소 시 그걸 순순히 인정해줄 리도 만무하고 말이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시스템은 시스템일 뿐 개인의 부주의 탓 이라고 쉽게 끝날 이야기였다면 이슈가 달궈지지도 않았을 겁니다. 당사자 책임론도 있지만 게임사 책임 지분에 대한 말도 꽤 나와요. 왜 1대1 개인거래 기능을 안 열어줬느냐 이거지. 개인거래만 있었더라도 이런 사고 없지 않았겠느냐 이 말이지. 그럼 애시당초 개인거래 되는 게임을 하지 그랬니? 라고만 하기엔 리니지 M도 출시 전후에 분명히 개인거래 되는 게임이라고 아는 사람 많았거든. 리넴 출시가 2017년 6월이거든요. 이 봐봐, 2017년 3월에 올라온 오피셜 영상에 교환창 나오지요. 도리에는 집행검이야. 그리고 동년 5월 리넴 기자간담회 PT 영상에도 똑같은 장면 나오지요. 개인간 거래 허용 써있네. 개인거래 시스템 연내 도입. 동년 11월 뉴스로도 나왔었네요. 하지만 출시 3년이 지난 지금 개인거래는 여전히 없습니다. 이에 대한 NC피셜은 어땠을까요?
개인거래 시스템은 언제 업데이트되나? 개발은 완료됐다. 개인거래가 게임에 미치는 경제적 영향, 부작용에 대처할 방법을 고민하고 있다. 필요하다고 판단된 순간 업데이트하겠다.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인가? 안 넣진 않을 건데 아직 안 넣었을 뿐이다.
이와 같은 사태가 계속 발생하고 계속 문제점이 충분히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그거를 만들 수 있음에도 안 하고 있으니.
그리고 PCL 중에 부작용 대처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개인거래의 부작용이란 뭘 말하는 걸까요? 이미 황금알 쏟아내는 경제 시스템이 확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혹시 모를 변수를 굳이 만들고 싶지는 않다는 걸 테고, 더 근본적으로는 장외거래의 부작용이 싫다는 거겠죠 아마. 즉 외부 템거래 사이트 배불리는 상황이 싫겠지. 부작용이라는 게 게임사 입장에서의 부작용이잖아요. 리니지 유저 입장에서야 씁쓸하겠네요. 사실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애먼 놈이 벌어가면 곰 입장에선 빡치기야 하겠지만서도
뭐가 어쨌든 그래픽 쪼가리가 억 단위라는 게 정상인가?
유저가 캐릭 주인, 템 주인 맞지 않음? 근데 왜 게임사에 이전 수수료를 떼야 함?
니들 입으로 MMO 본질이 자유시장 경제라지 않았니? 그러고도 개인거래 없다는 게 말이 되냐? 결국 NC가 개인거래 진작 업데이트했으면 안 일어났을 일이네.
너는 거래소 없는 팀 버전 해야 된다 이 급식아.
털.
단순 개인 과실 혹은 단순 해프닝으로 넘기기엔 이렇듯 파생되는 쟁점이 많고 여론은 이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아이템의 현금가치 적정선 논쟁이야 뭐 너무 익숙하지요. 게임 내 재화의 소유권 문제 역시 꾸준히 쿨도는 법리적 쟁점이지요.
약관 체크했잖아. 따지지 마.
라는 게임사 약관 지상주의만 따르기에 판사 등 식자층의 반대 의견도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근데 너 왜 자꾸 게임사 입장에서 짜증날 만한 얘기 들고 오냐?
저 또 편파 소리 들을까봐 이번에는 리니지 유저랑 경영진의 중간쯤 계신 분들, 즉 NC 일반 직원분들 얘기도 좀 살펴보지요. 잘잘못이 어딨음. 그냥 사간 사람만 이득 보고 끝인 거지. 룰에 무슨 문제가 있나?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거냐? 스틸 리스크 감당하면서 본인이 선택한 건데. 라는 게임 시스템 원칙 위주의 의견들이 있습니다. 우린 룰을 알려줬는데 룰을 어겼으니 너가 잘못한 거야 로 몰고 갈 게 아니라 왜 유저가 저런 상황에 처했는지, 룰에 문제가 있던 건 아닌지, 거래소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개인 거래가 없다는 문제.
2억짜리를 옮기려면 2억이 더 필요한 시스템, 그리고 수수료, 이게 정상적인 시스템으로 보냐?
이렇게 자사 게임 시스템의 문제를 지적하는 의견도 있지요.
현금 거래는 불법, 바이!
현금 거래나 계정 거래는 불법. 이건 이용약관 원칙에 입각한 의견이겠지요. 현금 거래가 불법이냐? 다이아로 아이템 사고 팔고 하는 거 현금 거래랑 마찬가지 아니냐? 그럼 리니지 M은 불법 저지르고 있는 게임이란 거냐? 게임사에서 약관으로만 금지하는 거 아니냐? 방금 전 불법 의견에 대한 반박도 있네요.
회사가 승인하지 않은 방법으로 획득한 재화에 대한 거래는 불법이라고 한다. 시간과 노력을 들여 획득한 재화에 대한 거래는 인정이라고 한다.
라는 재반박도 있습니다. 이 시각에선 템캐릭 획득 경로가 쟁점이 되겠군요. 개발자로서 우선은 유저의 입장에 서서 생각해봐야 하지 않나? 우리 월급 주는 고객님인데 좀 안타깝게라도 생각해주면 안 되냐? 어떻게 월급 받아가면서 염치 없냐? 생각하고 써라. 고객님이시다. 월급의 근원에 대한 고찰도 있습니다.
자사 직원들마저 옥신각신 백인백색이지요. 그러니까 간단한 문제가 아니요 이게 또. 아, 그리고 현금거래랑 계정거래 얘기가 나왔었지요. 이 부분도 당사자에게 들어봤습니다.
요정 캐릭터가 일단은 그거는 구매를 한 거지만 그 가이아 경로를 스틸 당한 건 제 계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이아를 구매를 할 때 대리결제 시스템을 이용한 게 아니라 제 명의로 된 제 카드로만 구매를 해요.
음.
약관상에 위배되지 않는 그런 것들로만 다 진행을 했죠.
음.
즉 그의 말에 따르면 요정 캐릭터가 있는 계정은 구매한 것이다. 하지만 아이템을 스틸당한 건 본인 계정이다. 거래에 필요한 다이아의 획득 경로에는 약관 위배가 없었다. 로 정리되겠죠. 문제 삼을 수 있는 부분은 여기겠군요. 계정 거래는 약관 위반이기에 지적 대상이겠고, 다만 사건은 BJ 창현이 구매한 계정이 아닌 본인 계정과 구입자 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쟁점에서 계정 거래는 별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BJ 창현은 어떻게 대응할 계획인지 들어봤습니다.
이 스틸을 해간 사람에 대해서 이제 고의성부터 먼저 체크를 할 거고요.
예.
업무방해죄, 컴퓨터 사용 사기죄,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해가지고 고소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다음에는 이제 엔씨소프트를 상대로 고소를 하시게 되는 건가요?
왜 안전하게 이렇게 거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지 않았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거는 법리적 검토 더 하고 난 후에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법리적.
아직까지는 할 의사는 현재는 없습니다.
그래서 소송의 결말은 어떻게 예상되느냐? 이도류 겜법돌이한테 자문 좀 구해봤어요. 또 민법 제107조 제1항 비진의 의사표시. 와, 제목만 봐도 숨이 턱 막혀. 법대생들 존경스러워. 비진의가 뭡니까? 진심이 아니다 이거야. 의사표시 뭡니까? 뜻을 드러낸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하긴 했지만 진짜 그러려던 건 아니었어요 라는 말 비슷하다고. 이번 건에 대입하면 어찌 됩니까? 내가 거래소에 템을 올리긴 했지만 진짜 팔려던 건 아니었어요. 다 되는 거겠지요. 그래서 관련법 제목이 그런 거고, 그래서 결론이 뭐라는 거야? 효력이 있다. 즉 팔 생각 없이 올렸다 하더라도 그래도 효력은 있다는 거지요. 거래 성립이라 이거지. 하지만 그 뒷줄 봐봐요. 그러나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아님을 알았거나 이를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무효로 한다. 팔 생각 없이 올렸다는 걸 산 사람이 알고 있었다면 거래가 무효라는 거지. 근데 증명은 누가 한다? 버는 쪽이 한다. 그래서 빡신 거예요 이게. 봐봐요. 야, 너 솔까 그 집행활 파는 거 아니란 거 알고 샀잖아. 내가 템 옮기는 중인 거 알고도 구입 버튼 누른 거잖아. 솔까 2억짜리를 1000에 올리는 게 말이 돼? 야, 우리가 린짬이 1, 2년이냐? 아, 인정 좀 해 좀 라고 한다 해서 상대가 아이크 뽀록 나불었네 해줄 리는 없잖아. 진짜 빼박물증 같은 게 나오지 않아 난. 이게 입증이 존나 빡센 거요 이게. 게다가 민법은 웬만해선 거래의 안전부터 중시하거든. 거기다 첩첩산 중인 건 이거 2항 봐봐요. 선의의 제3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말 빡세지요. 뭔 소리냐. 만약에 아이템 산 사람이 이미 팔아버렸다면 이전 획득 과정을 모르고 산 최종 구매자한테는 어쩌질 못한다는 거야. 님 그거 아무개한테 사셨죠? 그거 원래 내 거예요. 걔가 스틸한 거라고요. 돌려줘요.
뭔 소리야? 아이템에 이름 써있는가? 모르겠고 난 이미 제값 주고 샀거든. 한 놈한테 가서 따지시든가. 상황이 쉽지는 않다는 거지요. 그럼 비빌 구석이 아예 없느냐? 저 BJ 창현은 리니지M 거래소 매크로 시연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스틸 당했을 때와 비슷했다는 게 BJ 창현의 주장이지요. 만약 매크로 스틸 의혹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정상적인 거래 방식이 아니었다는 점을 파고들 수도 있을 겁니다. 또 하나, 그는 이렇게 밝히기도 했지요. 개인거래 가능이라고 알고 시작한 유저가 많을 거라 생각한다. 개인거래 미적용 쪽을 파고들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엔씨소프트 측의 유리한 부분, 정상적인 게임 시스템 하에서 이루어진 일, 거래소의 본래 기능은 아이템 이동이 아닌 계정 구매의 약관 준수 여부. 아이템 구입자 측에 유리한 부분, 할 생각이 없었어도 거래는 유효, 할 생각이 없었음을 알고 있었는지의 입증 책임은 원고 측에 있음. BJ 창현 측에 유리한 부분, 개인거래 시스템이 존재할 것이라 예상하게 만든 홍보 내용, 유사 사례 논란이 있었음에도 적용되지 않은 개인거래 시스템, 약관 외 방식으로 획득한 요정 캐릭터 계정은 본 사건과 별건.
지식백과.
물론 비빌 여지가 있다는 것이지 승산이 높다고 보긴 힘듭니다. NC를 상대로도 인터셉터를 상대로도 말이지요. BJ 창현은 개인 방송을 통해 본인의 잘못도 있음을 인정하면서 만약 아이템을 돌려받지 못하더라도 재발 방지책이 마련되기만 한다면 그걸로 만족한다 고 밝혔습니다. 본인이 단체 소송비를 부담하겠다면서 동일 피해 사례 경험자를 모집 중이고 1인 시위를 비롯해 할 수 있는 걸 다 해보겠다고 하니 소송의 대상 그리고 승패를 떠나 사건은 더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잃어버린 자, 가로챈 자, 그리고 방치한 자, 어느 한쪽도 편들어주기 애매한 상황. 분쟁의 결과가 궁금할 뿐입니다.
저희도 이제 개돼지라고 할게요. 개돼지니까 <laughs> 이해한다 칠게요. 그래도 수시로 가져가면 안전하게라도 옮길 수 있는 시스템을 좀 만들어주면 좋지 않겠냐라는 거죠. 그거를 만들 수 있음에도 안 하고 있으니 유저 입장에서는 피눈물 나는 거죠.